근데 솔직히 이야기해서 운동해서 체력 길러도 방송 시간이 길어지진 않을 듯? 예, 일단은 여기 왜 못 내려가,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계단이 있다고? 계단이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계단이? 계단 없는데? 왼쪽? 계단이 어딨어? 아니, 뭐 없잖아. 방금 왔는데도 난 찾았다고? 아니, 뭐 어디 있는데 계단이? 잠깐만. 가운데 있다고? 얘는 그 분수대잖아. 천천히 봐보라고? 없는데? 계단이 어디야? 아니요, 컨셉은 아니고요. 잠시만요. 어디로 가야 돼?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뭐, 잠깐만. 아니, 이게 뭐가 계단이야. 아니, 누가 봐도 이거 옆에 구조물 깨진 거잖아. 아니, 이게 어딜 봐서 계단이야, 도대체. 아니, 이거 모르는 사람들 많았을걸? 아니, 어딜 봐서 계단이야, 이게 도대체. 아니, 물건 던지지 말고. 아니, 누가 봐도 계단이라고? 아니, 누가 봐도 이거 옆에 구조물 깨져가지고 내려앉은 거잖아. 구조물 깨져서 계단 뚫리는 flag 모르냐고? 아이, 미안합니다. 예. 아니, 1,000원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진짜 모를 수도 있지. 아니.
일부러 돈에 더 받으려고.
아니, 이제 일부러 돈에 더 받으려고 한 거 아니고요. 아니, 1,000원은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 몰랐어. 애초에 내가 게임을 많이 안 해요, 여러분들. 이거 뭐, 환세취호전 때문에 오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원래 평상시에 게임을 잘 안 합니다. 예, 뭐라고 해야 되지? 저는 방송 끄면 게임을 안 하는 성격이어서.